자, 복잡한 연립방정식의 풀이. 자, 첫 번째로 뭐 괄호가 있을 때, 계수가 분수일 때, 계수가 소수일 때, 한 이런 정도로 나오는데, 어, 괄호가 있을 때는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풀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죠? 어, 자, 그래서 여기는 요놈 같은 경우에는 x 플러스 y 앞에 이가 곱해져 있으니까 여기는 이를 갖다 여기다 분배, 분배해서 좀 풀어주는 게 좋겠지. 우리가 이런 과정을 전개한다라고 하는 거야. 음. 자, 그래서 어떻게 돼? 이엑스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y는 삼 이렇게 될 것이고, 얘는 이엑스 플러스 y는 삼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지. 맞지? 음. 자, 다음에 여기는 요놈은 x 마이너스 y에 마이너스 이가 곱해지는 이런 형태가 돼야 돼. 그치? 그러니까 여기는 x 빼기 x 빼기 이엑스가 될 것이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y가 곱해지니까 플러스 이와이 이렇게 되어서 얘가 오 이런 정도로 나오겠네요. 그죠? 자, x 빼기 이엑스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와이는 오 이렇게 정리가 될 것이니, 우리는 어떤 식과 어떤 식을, 요 식과 요 식을 가지고 두 개를 연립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 자, 어떻게 할까? x 없앨까 y 없앨까? x 없애자. 여기다 얼마 곱하면 돼요? 이 곱하면 돼요. 음, 이 곱하면 돼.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이엑스가 될 것이고, 여기는 플러스 사와이가 될 것이고, 얘는 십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지. 그 요놈하고 요놈하고 두 개를 연립을 해주시게 되면 두 식을 어떻게 해줘? 더해주면 될 거야. 그치? 음, 더해주면 이엑스랑 이엑스랑 없어질 거고, 얘는 몇 y? 오와이가 십삼 이렇게 되는 것이니까 y는 뭐 오분의 십삼 이런 정도로 나올 수가 있겠지. 그치? 응. 그럼 y가 오분의 십삼이면 얘가 오분의 십삼이면 요 식에다가 어, 요 식에다가 이엑스에다가 오분의 십삼이 더해진 요 놈이 삼이니 이엑스는 음, 오분의 얼마야? 오분의 이가 되겠지. 삼은 오분의 십오잖아. 그치? 오분의 십오에서 오분의 십삼이 빠지니까 오분의 이겠죠? 맞지? 어, 그러니까 이엑스가 오분의 이니까 x는 얼마겠어? 뭐 오분의 일이다. 요런 정도로 나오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됐니? 응, 됐지? 자, 다음 내용은 자, 어, 분수. 계수가 분수일 때. 계수가 분수일 때. 음. 자, 계수가 분수면 분모에 뭐를 곱해줘요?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전체적으로 다 곱해주면 분모가 사라질 거야. 그치? 맞지? 어, 자, 그래서 여기는 얼마를 곱해줘야 돼? 여기는?
육.
여기는 육을 곱해줘야 돼. 육. 그럼 여기다 육을 곱해주시면 여기는 몇 x가 돼?
이엑스에다가 이분의 x에다 육이 곱해지니까 이랑 육이랑 약분돼서 몇 x?
삼
삼 엑스. 여기는 몇 y?
이
이와이는 육 요렇게 되겠지. 그치? 자, 밑에 식에는 얼마를 곱해주면 될까?
사
사를 곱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여기 몇 x가 되어요?
이
이엑스가 되겠죠. 이엑스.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얼마?
I
y는 사, 육에 이십사. 이런 정도로 나올 거니까 이제 요거를 갖다가 가감법이나 대입법이나 잘 이용해서 풀어주시면 될 것 같아. 음. 자, 밑에 식에다 이 곱해보자. 자, 사 엑스 플러스 이와이는 얼마야? 사십팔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럼 밑에 식에서 위에 식 빼주면 이와이, 이와이 사라질 거고 사 엑스, 삼 엑스 빠지니까 x가 되겠네요. 맞죠? 사십팔 빼기 육이니까 얼마야? 사십이 이렇게 될 거고. 그치? 자, x가 사십이면, x가 사십이면, 어, 여기다 해볼까? 사십이면 얘 얼마야? 사십이면 팔십사지. x가 사십이면 얘가 팔십사잖아. 팔십사에다가 y를 더해서 이십사가 된 것이니까 y는 이십사 빼기 팔십사겠네? 얼마야? 마이너스 육십 요런 정도로 구해줄 수 있다는 내용. 됐지? 아, 좋아. 자, 다음에 계수가 소수일 때. 계수가 소수일 때는 어떻게 해주면 돼? 십의 거듭 제곱을 곱하여 해결해 준다. 계수를 뭐로 만들어준다? 정수로 만들어준다. 아. 자, 여기에는 얼마를 곱할까요? 십을 곱해주셔야 돼요. 근데 십을 곱할 때 여기, 여기만 곱하는 게 아니라 여기도 곱해줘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몇 x? 이엑스 플러스 오와이는 십 이렇게 될 것이고, 여기는 엑스 마이너스 삼와이는 이 이렇게 되겠지. 자, 밑에 식에다 얼마를 곱해줘? 이를 곱해줄까? 이 곱하면 얘는 이엑스 마이너스 육와이는 사 이렇게 될 것이니, 위에 식에서 밑에 식을 뿅 하고 빼주시게 되면 이엑스 사라질 거고 몇 y? 십일 와이가 십 빼기 사니까 얼마야? 육 이렇게 되겠네요. y 얼마예요? 십일분의 육 이렇게 나올 것이고, y가 십일분의 육이면 x 마이너스 십일분의 얼마? 육, 삼, 십팔 이렇게 되겠지. 얘가 십일분의 얼마야? 이십이일 거잖아. 이니까. 그지? 그럼 얘 x는 얼마겠어? x는 십일분의 이십이에서 십일분의 십팔 이쪽으로 넘어가면 십일분의 얼마?
사십 이런 정도로 쓸 수 있다는 얘기인 거지. 됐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요, 요 연립방정식에서 조금 이런 상태의 연립방정식이 있거든? A는 B는 C 이런 상태의 연립방정식이 있거든? 어, 요럴 때는 어떻게 해결하냐면 A는 B 하고 B는 C 뭐 이런 거를 연립을 하거나 아니면 A는 C, B는 C 이런 거를 연립을 하거나 어쨌든 두 개씩 잘 짝지어서 두 개씩 잘 짝지어서 연립을 해주면 돼. 아, 문제를 좀 볼게. 얘는 자, 요거는 어떻게 해주셔야 될까요? 얼마 곱할까? 삼 곱할까? 요거는 얼마 곱할까?
이,
이 곱할까? 그래야 분모가 사라져서 기분이 좋아져요. 그죠? 분모가 있으면 기분이 안 좋잖아. 그치? 우리 초등학교 삼 학년 때 분수 나오면서 와, 씨, 이게 뭐야? 그랬잖아. 그치? 분모가 나오면 기분이 별로 안 좋아져요. 음. 자, 분모를 없애자고. 자, 삼을 곱했어요. 여기는 몇 x가 되나? 이엑스가 될 것이고 여기는 몇 y?
삼,
는 얼마?
일,
오케이. 자, 밑에는 이를 곱했어요. x가 될 거예요. 여기는 몇, 몇 y?
마이너스
마이너스 육 와이는 마이너스 이 요렇게 되겠지. 요거 두 개 연립하면 된다는 얘기야. 그죠? 자, 밑에 식에다 얼마를 곱할까? x 없앨까? y 없앨까? x 없앨까? y 없앨까? y 없애자. 여기에다가 이를 곱하자. 괜찮지? 어. 그럼 여기는 몇 x? 사 엑스. 여기 이 곱하면 플러스 몇 y?
이,
육 와이는 십이. 요렇게 되겠네. 자, 두 개씩을 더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두 개씩을 더해주시면 어떻게 되나? 몇 x? 오 엑스. 얘 사라질 거는 십. 마이너스 이랑 플러스 십이랑 더하니까 그러니까 x 얼마예요? x가 이래요. 자, x가 이면, x가 이면, x가 이면 요 식에서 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 육 와이는 마이너스 이 요렇게 될 거니까 마이너스 육 와이가 얼만 거야? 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사겠지? 그치? y는 육분의 사겠네요. y는 얼마? 삼분의 이겠죠? 요렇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할 수 있겠지. 뭐 이 정도쯤이야. 음. 자, 다음.
자, 다음. 자, 영 점 오 엑스 마이너스 영 점 이오 와이는 일 점 오래. 어, 이거 얼마 곱할까? 이거 얼마 곱할까? 십 곱할까? 백 곱할까? 어떻게 할까? 백 곱하면 좋을 것 같아, 그치? 왜냐면 여기는 영 점 오, 소수점 아래 한 자리, 여기는 소수점 아래 몇 자리? 두 자리, 여기는 한 자리. 그러니까 여기는 얼마를 곱하시면 돼요? 백을 곱하면 돼요. 백을 곱하면 여기는 몇 x?
오십
오십 엑스 마이너스 이십오 와이는 백오십. 맞니? 아이씨, 수가 너무 커. 좀 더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 그치? 어떻게 할까? 이십오로 나눠버릴까? 그럼 여기는 몇 x?
이엑스
이엑스, 여기는 마이너스 이십오가 백오십에 몇 번 들어가나? 여섯 번 들어가요. 여섯 번. 그지? 아, 좋아. 자, 요 식에는 얼마를 곱할까요? 아우, 당연히 여기는 십을 곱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엑스 플러스 몇 y? 삼 와이는 이. Thank you! Thank you! 빼자! 빼자! 없어질 거고. 마이너스 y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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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마이너스 플러스 삼 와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사 와이가 되겠죠? 어, 마이너스 사 와이. 육 마이너스 이니까 얼마? 사, 오! y 너는 누구였다? 마이너스 일이었다. 자, y가 마이너스 일이었대요. Y가 마이너스 일이었대요. 얘가 마이너스 일이었대. 요놈의 정체가 마이너스 일이었대. 그러면 이엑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 육이었다는 얘긴 거잖아. 그지? 그 이엑스가 얼마였다는 얘기야? 오였다는 얘긴 거잖아. 그러니까 x는 얼마인 거야?
이분의
그렇지. x는 이분의 오다. 요렇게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거는 봐봐. 뭐는 뭐는 뭐 이런 식으로 나왔지. 그지? 자, 요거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A는 B, A는 C 이렇게 잡아주셔도 되고, A는 C, B는 C 이렇게 잡아주셔도 되고, 어쨌든 두 개씩 잘 짝을 지어주면 돼. 이건 어떻게 짝짓는 게 편할까? x 마이너스 이와이는 오라는 놈이랑 이엑스 플러스 y는 오라는 요 두 개를 요렇게 짝지으면 편할 것 같아요. 그죠? 그지? 아, 그러면 x를 없앨까 y를 없앨까? 가감법 쓸까 대입법 쓸까? 대입법 한번 써보자. 얘를 x에 대해 정리할게요.
플러스 오 이렇게 될 것이니 요놈의 x를 여기다 이렇게 뿅 하고 대입을 하시면 이에 이와이 플러스 오 플러스 y가 오라고 나오겠네요. 맞죠? 음. 그러면 얘는 몇 y? 사와이 플러스 십 플러스 y가 오 이렇게 될 거니까 몇 y가? 오와이가 십 넘어가시면 마이너스 오가 될 것이고 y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지 뭐. 그지? 자, y가 마이너스 일이에요. 여기 마이너스 일 대입해볼까요? 여기 마이너스 이가 될 거예요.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오니까 얼마예요? 삼. 좋아. x는 삼. 이런 정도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됐지?